안녕하세요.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쥐띠 봐드리겠습니다. 쥐띠는 대감님이 도와주는 날이에요. 이거 쥐띠가 이래가지고 궁리가 많고 생각이 많은 날이 될 수 있으니까 정하진 말으시고 생각만 오늘은 많이 하세요. 그리고 이동수 변동수 좀 드는데 변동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소띠 봐드리겠습니다. 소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라 나쁘진 않아요. 어디서 저기 뭐야 귀인이 나서 나를 도와준다는 형국이 있으니까 올해도 나쁘진 않는 날이니까 어쨌든 조상님이 돌봐주는 날이라 나쁘진 않으니까는 귀인도 나서고 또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 범띠 봐드리겠습니다. 범띠도 그렇게 좋은 날은 아니고 음식 조심하시고 배탈 설사 날 수 있으니까 음식 조심하시고 약간 상한 건 드시지 마세요. 몸을 좀 많이 사려야 되는 날입니다. 오늘 일진이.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 토끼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구설수는 좀 주니까 조심하시고 말을 아끼세요. 말 함부로 하시지 말고 말 함부로 하면 망신수가 좀 들어오니까 그러면서도 작은 금전은 보입니다. 용띠 봐드리겠습니다. 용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 나쁘지는 않습니다. 삼재팔난이 있다 해도 그렇게 용띠들은 나쁘진 않으니까 어, 저기 오늘 작은 금전도 보이고 어, 하지만 조금 건강상은 좀 조심하셔야 되니까 넘어지고 다치는 거 조심하세요. 뱀띠 봐드리겠습니다. 뱀띠도 그렇게 썩 좋진 않고 또 이렇게 에, 누가 나를 도와주는 협력자도 나올 수 있고 나를 이렇게 좀 이렇게 많이 힘들게 할 수도 있는 일이 있으니까 인간 조심하시고 말 함부로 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조금 쉬어갑시다. 말띠 봐드리겠습니다. 말띠는 하늘에서 도와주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이라 나쁘지 않은 형국인데 그래도 감기 요새 사람 많은데 가지 마세요. 감기 조심하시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귀인도 나서는 게 보입니다. 또 양띠 봐드리겠습니다. 양띠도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 나쁘지 않은 형국이니까 작은 금전도 보이고 귀인도 나서는 형국이라 그랬고 또 어디서 무슨 기별이 오든지 반가운 연락이라도 오겠으니까 잘 받으시고요. 또 어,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 잔내비띠는 좀 안 좋은 형국이니까 올 수도 그렇게 잔내비도 좋은 거는 없어요. 그러나 오늘 일진도 이렇게 좋지는 않으니까는 넘어지고 다치는 거 조심하시고 혹시 나가시더라도 차 갖고 나가지 말으시고 그냥 나가세요. 사고술 보이니까. 봐드리겠습니다. 닭띠도 하늘에서 도와주고 반가운 손님 귀인도 나서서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니까 잘 받으시고요. 개띠 봐드리겠습니다. 개띠 좋은 날이네요. 오늘 생각지도 않은 데서 무슨 연락이 오든지 귀인이 나서는 형국이지만 귀인이 마귀이 될 수도 있는 형국도 있으니까 너무 사람 믿지 마시고 두월다리 두들려보는 식으로 항상 어, 개띠들이 인덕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되니까 오늘 작은 금전은 보입니다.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 돼지띠도 오늘 나쁘지 않아요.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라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구설수가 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말을 아끼시고 누가 싸우지 마세요. 누가 시비를 해도 참으시고 참으셔야 전화위복이 됩니다. 잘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이십일성 아니시랴.
예.
저 나라 홍시별성 아니시랴. 강남은 대한국의 사십별성 아니시랴.
예.
김포통지는 세별성이라. 수원은.